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니입니다. 오늘은 봄이 되었잖아요. 그래서 봄 꽃놀이를 왔습니다. 여기는 지금 당진, 아니 서산의 유, 유기방가옥이라는 곳이고요. 여기 수선화가 많다고 그래가지고 수선화를 보러 왔어요. 날씨가 오늘 비 온다고 했는데 하, 진짜 갑자기 해가 맑아졌어. 나에게도 이런 날이 오다니. 근데 요즘 날씨가 생각보다 추워져가지고 축제 기간도 일주일 정도 미뤄졌다고 해요. 그래서 안에 수선화가 얼마나 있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가보실까요? 입장료 얼마였어요?
네. 지금 팔천 원.
아, 아 진짜요?
오늘까지만. 내일부터 팔천 원.
대박. 입장하셔서 오른쪽 화장실 옆 비자나무 가는 길. 아, 감사합니다. 미스터 션샤인 여기서 찍었나봐요. 대박. 지금 저희는 어디요? 어, 여기도 한번 가봐야겠다. <laughs> 저쪽에 조금 피어있다. 지금 여기는 펴있지 않지만 저기 멀리 노랗게 펴있네요. 여기가 한 이만 평 정도가 수선화로 돼 있는데 아직 다 펴있지 않아갖고 이렇게 듬성듬성 펴있기는 해요. 고개를 숙이고 있지만 어딘가는 활짝 펴있지 않을까? 어머, 저기도. <laughs> 그냥 부추 밭인데? <laughs> 그래도 나무가 이렇게 소나무가 같이 있어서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아직 군데군데 펴 있어가지고 스팟을 찾아다녀야 될 것 같은 느낌? 여기는 그냥 숲속길. 아예 피지 않았어. 듬성듬성 펴있는 게 어디야? 근데 여기 다 펴있었으면 진짜 너무 이뻤겠다.
그래도 뭔가 이렇게 막 숲에 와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어, 그래서 산책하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아, 이쁘다. 여기 너무 이쁜데? 그냥 이렇게 보는 게 너무 이뻐요. 위까지 올라갈 이유가 없었어. 얘가 어제 비를 맞아서 더 이렇게 축축 처졌구나. 아쉽다.
찍겠어요.
그니까. 아니 근데 여기 구름이랑 하늘이 너무 이뻐.
그래, 여기, 여기 딱 여기, 이 스팟이야.
피워주세요, 꽃을.
이건 너무 그런가? 신기한.
얘들 이렇게 축축 처졌지만 수선화밭.
오!
오. 오. 여기가 스팟인가 봐요. 너무 이뻐. 어머머머 귀여워라. 귀여워. 너무 이쁘다. 다들 사진 찍으시네. 괜찮은가요? 해가 쫙 들으면 딱 이쁠 텐데.
갈게요.
어머, 어머, 수선화 같아요.
아!
노란색이 같이 수선화야. 어, 너무.
어.
넘겨요?
응?
그리고 언니 아까 이렇게 하고 이렇게
<laughs> 디스코
확대해줘.
도도하게. 아주 도도하게. 그렇지.
<laughs> 십자가에 박혔어 지금. 이거 진짜 아줌마 엄마 스타일. 어 근데 너무 좋은데요? 어 여기 여기가 너무 귀엽다. 이렇게 한옥하고 꽃하고 진짜 너무 이쁘다. 아 수선화 진짜 너무 이뻐요. 이렇게 가득 가득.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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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이뻐. 어머 어머 저분 너무 이쁘다 지금. 선생님 저 찾았어요.
어디에요?
아 그래도 한 꽃이라도 피어있어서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이렇게 노랭이 옷을 입어서 더 기분이 좋습니다. 너무 좋다. 날씨가 좋을 때 오는 게 진짜 최고지만 약간 우중충할 때 사람이 없는 것 같긴 해요. 너무 이쁘다. 고택 앞들에 있던 수선화를 한두 송이 옮겨 심은 게 이렇게 됐나 봐요. <gasps> 대박이다. 짱 있어. 이 안에도 어머어머 너무 이쁘다. 저 안에 들어가 봐야겠는데? 미스터 선샤인을 이 안에서 찍었나 봐요.
아,
아, 어 이거 아니네? <laughs> 들어가 볼까요? 근데 이것도 너무 이쁘다. 흰 색깔이어서 그런지.
유기방.
에? 유, 아 이름이 유기방식. 방가옥이 아니라 유기 방의 가옥이구나.
유기방. 그래. 유기방 이름이었어.
어머 저기 안에 수선화 너무 이쁘다.
진짜 그냥 집인데 그 주인분도 참 대단하신 것 같아요. 이렇게 뒷마당에 이렇게 심던 게 그렇게 됐나 봐요. 어머, 너무 이쁘다. 어머머, 너무 이쁘다. 이렇게 앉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내가 신발을 벗으면 돼. 얘를 여기다. 근데 여기 진짜 시원해요. 역시 마루인가 봐. 뒤에가 이렇게 너무 이쁘다. 근데 여기 너무 시원해.
너무 멀리 찍으면 선생님이 담기지 않아.
지금 선생님이 너무 웃겨. 여기가 이렇게. 엄마, 난 이런 데가 항상 무서워. 나오면 이렇게 뒷마당에 심어놓으셨었나 봐. 너무 이쁘다. 유기방가옥으로 놀러 오세요. <laughs>
어머, 땡겼어.
유기방가옥으로 놀러 오세요. 진짜 요 근래 본 풍경 중에 제일 좋은 것 같아.
아니 근데 이런 아무것도 없는데 이렇게 아무것도 없이 해놓은 게 너무 아깝다.
응. 너무 좋아. 한국도 이렇게 풍경이 좋다니까.
이게 한국 아니고 어디를 어디를
여기 뉴질랜드 한복판입니다 해도 어, 현수막이 지나갔어. 뉴질랜드 <laughs> 안 가봤지만 약간 미국 어느 그냥 도로라고 해도 믿지 않을까. 안 가봤지만 너무 좋다 풍경이. 어머, 여기 여기 미쳤다. 돈까스. 아쉽게도 메밀국수가 안 됐네요. 저 이거 짱 좋아해요.
나도.
급식 스프.
진짜 큰일 날 뻔했네. 저희 매운 소스가 있길래 따로 가져와야 되나 했는데 이 소스 속지 마세요. 진짜 한 입 먹었다가 목젖까지 닿거든요. <laughs> 입니다. 짜란. 어머, 어, 이게 왜 이렇게 푹 부러져 있어?
음.
대박, 폭탄일 것 같아.
아우,
어, 너무 동그랗게 생기지 않았어요?
아우.
두둥.
와, 와.
대박이에요.
와.
어머머머머.
어머머머머머.
<laughs> 대박, 치즈 폭탄이다 진짜. <laughs> 치킨 가스?
기대할게.
유명하다는 무슨 멘츠가스? 매운 소스 바로 들으시는. 음, 아, 난 매운, 너무 매워요. 음, 약간 함박 스테이크 같은 느낌이에요, 안에가.
그거 다져서 튀긴 거.
아,
이 멘치스가 그런 종류래요.
어, 처음 알았어.
음.
난 여기 그건 줄 알았어요. 음. 듬뿍. 선생님. 진짜 선생님, 디진다 돈까스 한번 먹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음.
맛있어요? 엽떡 매운맛도 매운 걸 느끼지 못하시는 분입니다. 근데 치즈가 진짜 왕 많다.
이만큼을 한 번에 먹어야 돼요.
소스는 제가 찍어도 될까요? <laughs> 다급.
음.
아우. 아! 아! 이건 아니지. 정신 차려.
많이 찍고 싶었구나. 그거 나를 줘.
아, 네. 나 진짜 너무 당황했잖아. 새로운 돈가스 겟.
음.
살짝만. 음. 음.
저 생각보다 안 맵죠?
음.
그래.
음, 진짜 치즈 때문에
괜찮다니까.
약간 조금 더 찍어 먹어도 되겠다. 음. 약간 혓바닥에 대니까 매운데요? 근데 생각보다 막 엄청 맵진 않다. 음.
저 터널로 들어갔나 봐.
응? 해미읍성 닫혀있나? 어디로 들어갈 수 있는 거죠? 열고 들어가면 되는 건가?
아니?
일단 가볼까요? 알아봐야 되나? 밥 먹고 산책하는 거죠 뭐. 근데 날씨가 진짜 갑자기 확 좋아졌어. 아침만 해도 우중충 이랬는데 좋다. 반바퀴를 돌아서 주차장에 도착을 했어요. 차는 줬다가 세워놓고. <laughs> 네, 드디어.
아, 여기에 주차장이 있구나. 그래, 우리는 돈가스집을 치고 간 거였어.
그니까 돈가스집에 놔두고
대단.
못 나가. 거기 닫혀 있었잖아요.
후문이 있지 않을까?
내 생각 한 바퀴 <laughs> 계속 돌았어.
설마 이 큰 성에
아, 짜증나게 하지 마.
없어.
여긴 또 왜 닫혀 있는 거야?
너무
뭐야? 연중 무휴인데?
백 미터.
더 가라고? 더 가라고. 그러니까 반대로 걸었으면 오히려 빨랐겠는데.
아니야, 딱 절반이야.
<laughs> 오케이, 오케이. 그래, 백 미터쯤이야 더 갈 수 있어.
아, 드디어.
<laughs> 아니, 우리 저기서 왔잖아. 드디어 사방 중에 이제 삼방을 찍고 들어갑니다.
너무.
여기는 딱히 그게 없나 봐요. 표 사는 게.
그래, 우리 아까 그거
<gasps> 진짜 넓은데?
엄청 넓어.
이거 한 바퀴 돈 거야. 우리 저기서 왔잖아요. 저, 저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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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문.
어디? 아,
저기서 왔어. 저 고등학교 앞에서. 그러니까 이렇게 <laughs> 들어서 일로 온 거야. 여기서 이렇게 가면 됐었던 걸.
웨이팅.
웨이팅 있는 곳에 한번 가볼까요?
다 어르신들이야.
무슨 웨이팅인지 좀 궁금해.
어.
엄마, 아, 깜짝이야. 지키시는 옥사에 들어갑니다. 깜짝 놀랐네. 약간 근데 진짜 세트장 같다. 가벼운 제
회초리로 볼기를 침.
저게 그거 아니에요? 이거 이렇게 엉기.
곤장. 장이나 곤장.
아, 회초리랑 다른 거구나.
백 대? 어우, 저 때리.
아유, 난 그냥 귀향 갈래. <laughs> 가봅시다.
아, 여기가 중요해요.
꿀밤 내기?
어. 커피 내기 하자.
아, 그래요?
꿀밤.
세 군데 어디든 괜찮아요?
어. 어.
어, 어렵네?
이거.
어? <laughs> 서로 사기 아니야? 이러는데.
아유!
오!
아, yes. 커피 잘 마시겠습니다. 킹 받는 게 여기 우리가 먹은 돈가스집 있어요. 매표소는 여기고 저희는 이렇게 한 바퀴를 돌아서 이렇게 돌아서 일로 들어온 거예요. 해미읍성 그 돈가스 드신 분은 반대로 이쪽으로 평지로 오시면 바로 매표소가 있습니다. 킹 받네 진짜. 요렇게 너무 예쁘다. 약간 진짜 민속촌 느낌이 나네. 가마. 누가 탄 가마지? 귀빈들 숙소. 역시 저기랑 다르다. 저기는 관사라고 해야 되나? 공무원들 지내는 곳. 여긴 귀족들 지내는 곳. 확실히 다르구만. 저기는 평민들 지냈던 곳. 여기가 한 마을로 이렇게 이루어진 해미읍성이라고 합니다. 여기가 그 해미읍성의 핫플?
아이스 칙차.
<laughs> 근데 오늘 닫았다.
어, 되게 저렴해.
그러니까 여기서 한 잔 마셔도 좋은데. 딴딴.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헉! 너무 좋은데? 카페가 진짜 너무 이쁘다. 저희 집에 오셨습니다. 오. 어디 앉을까요? 카페가 진짜 너무 아기자기하다. 너무 예뻐. 이 앞에도, 아, 밖에도 이렇게 있나 봐. 캠핑하는 느낌이다. 여기 카페가 너무 귀엽다. 이렇게 다락방 느낌. 너무 마음에 들어. 그리고 이렇게 이게 너무 예뻐요. 이렇게 캠핑장처럼 돼 있어서 도르도른 뜬 어머! 밤에 와도 너무 좋겠다. 너무 좋아. 놀러 온 것 같, 아, 놀러 온 것 같아. 진짜 너무 좋다. 너무 아늑해. 여기 난로도 막 겨울에 틀어놓고. 사장님 개인이 쓰시는 건지. 너무 좋다. 진짜 맛있어요. 한번 먹어볼래. 진짜.
너무 맛있어. 이 크림이 진짜 너무 맛있다. 야옹아. 어, 가까이 오면 너 치댈라 그러지?
어떻게 하면 좋아?
춘자.
이름이 춘자예요?
네.
<laughs> 귀여워라.
아빠는 춘식이.
춘자 춘식이.
쟤 왜 저러는 거야, 지금?
<laughs> 모르겠어요. 치타 아니야, 이 정도면? <laughs>